우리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28장 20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28장 20절부터 22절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야곱은 어릴 적부터 언약을 가진 부모의 그런 믿음 안에서 자라게 되었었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야곱이 정말로 체험했다기보다는 들은 복음, 지식적으로 알고 있었던 복음이었죠. 하지만 베델에서의 영적 체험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 곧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체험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기름을 부어 야곱 자신과 그 장소를 하나님께 드렸죠. 그리고 오늘 입술을 통해서 그 야곱의 입술로 하나님 앞에 엄히 맹세하는 서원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 이전에, 서원 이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야곱이 베델에서 어떤 체험을 했는가, 우리가 오늘 주일날 예배드리기 전에 그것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무엇입니까? 사닥다리죠. 옷이 메시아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 인간과 하늘, 곧 하나님을 연결시키는 그 옷이 메시아. 그리고 그곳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심부름하는 천사, 그 보좌, 그것을 체험하게 되어졌죠. 우리에게 가장 먼저, 그리고 우리 후대들이 가장 먼저 체험할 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심으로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 체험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임재죠. 하나님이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그 언약을 붙잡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되었죠. 늘 여기에 함께 계신 주님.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은 늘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든 고난 가운데 있든 때로는 기쁨과 응답 가운데 있든 하나님은 항상 여기 계시다는 거죠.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체험한 그 베델에서 그것을 체험한 야곱은 어떤 결단을 내리게 되나요? 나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아버지 집에 돌아갈 때까지 지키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실 것을 확신했죠. 그래서 어떤 축복을 누렸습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로 10분의 1을 드리겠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앞서 할아버지인 아브라함 또한 멜기세덱에게 10분의 1을 줬죠. 모세가 그것을 정하기 이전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고 우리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다 산다. 그 믿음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겸손히 나아가 영광 돌린 것이 바로 10의 1조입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이죠. 바쁠 수도 있습니다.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정말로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집 곧 베델 그 성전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누릴 축복은 무엇입니까? 오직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것을 힘입어서 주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 그리고 하나님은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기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요. 그 축복을 누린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의 11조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우리는 늘 고백하잖아요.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요, 나 또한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는 늘 고백하잖아요. 그래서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장소, 우리의 후대, 우리 자신, 우리의 모든 것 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중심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주일 대예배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중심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예배의 축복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예배 축복 속에 들어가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참된 예배의 축복 누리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